안녕하세요. 스텝오버 두 번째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시간 할 때 그 여기 여기 있죠? 그 여기 인사이드와 엄지발가락의 사이 사이 옆쪽에서 살짝만 옆에 옆쪽에 여기에 이렇게 갖다 놔줍니다. 나서 여기 터치 이렇게 터치를 해준 다음에 그 전 시간에 배웠던 헛다리를 해준 다음 이 아웃사이드 옆쪽 옆쪽 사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주면서 맞춰주고 여기 이 발바닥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다음 다시 잡은 발로 다시 이렇게 밀어주고 헛다리 치기 잡고 밀어주 아니 여기서 밀어주고 헛다리하고 아웃사이드 잡고 이렇게 해서 스텝을 조금씩 띄워주면서 이렇게 띄워주면 됩니다. 그럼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훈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